특징적인 흐름이 나온 종목이 이제 알테오젠이죠. 알테오젠은 또 개인 투자분들께서도 관심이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현 시간 기준으로 17% 정도 급락하고 있는데 일단 좀 과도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참 이게 시장이라는 게 항상 이제 기대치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 부분을 알 수 있는 그런 이슈라고 보고, 사실은 조금의 설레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주가에 좀 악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는데, 일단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보면은 쉽게 말해서 이제 알테오젠이 예고했었던 기술 이전 계약이 시장의 예상보다 적은 규모에 그쳤다. 그것 때문이라고 이제 현재까지 나온 내용은 그렇습니다. 뭐 숨겨진 내용이 없다면요. 근데 어찌되었던 간에 계약이 나온 건 긍정적인 건데 시장의 기대가 높았기 때문에 이제 그 충격을 받았다, 이런 거죠. 계약의 구체적인 내용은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GSK의 자회사입니다. 테사로라는 곳인데 익숙하진 않죠. 테사로와 이제 총 4,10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 계약은 우리가 예상한 대로 이제 SC 제형의 그 피하 주사로 바꾸는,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바꾸는 제형에 관련된 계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총 4,100억 원 규모라다 보니까 이제 시장이 예상했던 조단위 계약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충격인 것 같은데, 근데 이 계약이 나왔다는 것 자체는 당연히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금액과 관계없이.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시장이 이제 예상했던 부분, 근데 그 예상을 왜 더 많이 할 수밖에 없었냐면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그 알테오젠 측에서 직접 얘기했죠. ALT-B4, 그러니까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꾸는 플랫폼 기술에 대해서 그 기술 이전 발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이전 기술과 이전과 비슷한 규모로 예상된다 라는 예상 그 언급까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이전 계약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테오젠의 기술 수출이면 항상 이제 조 단위의 계약만 생각해요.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게 그 아스트라제네카와의 1.9조 원대 계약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의 이제 계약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못 미쳤다라는 겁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계약이 나온 것 자체는 일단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GSK, 그러니까 글락소스 미스클라인이죠. 자회사 테사로로부터 4,100억 원에서 4,200억 정도. 요게 이제 그 면역항암제 젬퍼리를 대상으로 하는 건데요. 4,100억도 절대 작은 규모가 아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 정도의 계약이 없었냐? 있었습니다. 근데 2024년에 이제 다이이치 산쿄죠. 다이이치 산쿄로부터 ADC 확장, 역시 SC 제형, NO2의 SC 제형인데 여기서 계약 규모가 4,200억 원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맺은 요 테사로의 공급 계약과 사실상 거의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요 이슈가 나왔을 때 이걸 시장에 악재로 해석했냐? <laughs> 아니거든요. 근데 시장은 아무래도 좀 긍정적인 것만 봐요. 알테오젠이 워낙에 시장의 주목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과거의 그 대형 계약만 생각을 하죠. 예를 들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머크입니다. 알테오젠 하면 이제 머크를 같이 떠올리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을 것 같은데, 머크랑 이제 키트루다 SC죠. 키트루다 SC 역시 ALT-B4 계약이고요. 독점적 권리까지도 이제 부여를 했습니다. 독점적 권리라는 게 이 키트루다 SC에 대한 독점이지 플랫폼 기술에 대한 독점은 아니에요. 그래서 알테오젠의 이제 그 제형 기술은 어디든지 수출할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 전체 계약 규모가 얼마냐? 5.7조 원입니다. 그 규모 자체가 말도 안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한두 번의 계약으로 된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제 계약이 이어지면서 그 총 합이 이 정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엄청나게 높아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세부적으로 보면 이제 2024년에 계약을 올려서 업시켜서 변경을 했는데, 이때 선급금으로 267억 원 수령했고요. 이후에 품목허가라든지 누적 판매에 따른 milestone 총액이 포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형 계약이 이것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아주 대표적으로 AZ라고 불리는 아스트라제네카로의 대형 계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의 이제 대형 계약 규모는 얼마냐? 네, 거의 2조 원에 육박하는 수준이었죠. 1.9조 원에서 2조 원 정도. 이게 이제 최근, 그러니까 작년 초에 체결된 계약으로서 알테오젠의 기술이 여러 항암 자산에 동시 적용되는 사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규모가 컸던 게 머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제 계약이 반복 갱신되면서 계약 금액이 올라간 케이스고 독점적 권리까지 부여를 한 거고요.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여러 항암 자산에 동시에 적용되는 사례이기 때문에 계약금이 큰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이이치 산쿄처럼 단일에 적용되는, 그러니까 단일에 적용되는 엔허투 SC 제형 변환 요런 경우, 그리고 이번에 그 글락소스미타인의 자회사 그 테사로의 면역항암제 젬퍼리를 대상으로 한 단일 계약, 요거는 몇천억 정도가 원래 범위예요. 그래서 조단위의 계약을 처음부터 기대하는 것은 사실은 분명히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머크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조단위의 계약이 나온 것과 테사로나 다이이치 산쿄 같은 몇천 정도의 계약이 나온 것은 기술력이나 이런 차이가 전혀 아닙니다. 아무 상관이 없고요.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머크랑 아스트라제네카는 그동안 알테오젠에 대한 검증 작업을 굉장히 오랫동안 마쳤어요. 그래서 마쳤던 부분이고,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이게 총 합이 5.7조 원이죠. 한 번에 된 게 아니고요. 독점적인 지위까지 부여가 된 것이었고요. 그래서 더 비싼 거고요. 아스트라제네카도 이제 그 앞서 언급드린 대로 여러 항암자산에 동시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더 비싼 거고요. 적용 범위가 넓잖아요. 근데 이렇게 단일로 적용되는 것은 적용 범위가 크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계약 금액이 작은 것이다. 이게 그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아무 소리도 안 하고 맺었으면은 괜찮거든요. <laughs> 그럼 크게 악재 아닐 건데 그때 조단위 계약처럼 얘기를 해놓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건지 사실 시장이 해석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부분이 이제 해소되지 않고 조금 아쉽다 보니까 이렇게 충격을 받은 것 같은데, 어쨌든 계약이 나왔다는 것 자체는 긍정적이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그 특허 분쟁이 있잖아요. 특허 분쟁이 있는 와중에 기술수출 계약이 나왔다는 건 뭡니까? 빅테크들이 그 특허 분쟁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제 테사로 계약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이제 특허 분쟁에 대한 우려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좀 완화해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이벤트로서도 작용했다. 이렇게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제 시장 상황도 별로 안 받쳐줬어요. 오늘부터 시장 변동성이 좀 실리다 보니까 이런 이슈가 이게 호재인데도 오히려 지금 악재로 시장이 해석한 게 아닌가. 그래서 계약 규모가 작은 이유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 이게 신약 기술이 아니라 플랫폼 기술이기 때문에 이 SC제형 기술을 어떤 빅테크로도 언제든지 어느 정도의 규모로 추가적인 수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 기대감은 자, 계속해서 좀 유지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주가 급락은 사실은 분명히 조금 과도하다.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 규모 있잖아요. 4,100억, 4,200억, 뭐 5.7조 원, 2조 원 이런 계약 금액이 한 번에 들어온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플랫폼 계약은 신약도 막 비슷하긴 한데요. 처음에 이제 계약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milestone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로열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요거는 어떤 제약바이오주를 봐도 해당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용어로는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계약금은 말 그대로 계약하면서 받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뭐 문제가 생기든지 반환이 돼도 안 돌려줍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계약금은 그 선급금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선급금인데 이번에 295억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295억 원은 그냥 들어온 거예요. 300억 정도는 반환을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milestone이라는 것은 개발이 될 때마다 이제 받게 되는 돈. 그러니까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SC 제형 좋네 좋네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렇게 이제 단계 단계가 있잖아요. SC를 적용할 때 적용시키고 어이구 판매 이게 아니고 이걸 이제 도입시켜서 제대로 이제 적용이 가능한가. 그러니까 면역항암제 젬퍼리에 이 SC를 제대로 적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테스트들을 내부적으로 계속해 나가면서 그 발전되는 단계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용화, 안정성 쭉쭉쭉 단계 나갈 때마다 받는 게 milestone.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뭐 젬퍼리의 SC를 반영을 해서 이 SC가 판매될 때마다 뭐 판매되는 금액의 몇 퍼센트를 받겠습니다. 요게 로열티입니다. 근데 이제 계약은 구조에 따라서 달라요. 계약금이랑 milestone만 있을 수도 있어요. 로열티는 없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제약바이오 업체가 뭔가 기술 수출이나 이런 계약을 했을 때는 어떤 계약으로 진행됐는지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조금 과도한 하락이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기술 수출 자체는 악재가 아니죠. 플랫폼 기술 수출은 호재고 금액이 작았는데 시장 기대치를 채우지 못했지만 왜 작았는지에 대해서까지 설명드렸으니까 앞으로 추가적인 수주 가능성은 충분히 남아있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게 지금 장대 음봉의 거래량이 실려서 반등이 빨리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반등을 조금 기다려보시는 전략을 짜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